안녕하세요. 현대자동차 전문 유튜브 채널 현대봉카TV입니다. 오늘은 긴급하게 어제 이제 온라인으로 전 세계 최초로 이제 아이오닉5 공개가 됐는데요. 오늘은 지금 현재 시간으로 이제 가격표가 나왔습니다. 정식 가격표가 나와서 간단하고 짧게 잠깐 설명을 좀 드릴까 합니다. 자, 일단 정식 가격표는 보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식 가격은 일단 Exclusive가 이제 5,200만 원 책정이 돼서 나왔습니다. 5,200만 원, 그 다음에 5,250만 원 이렇게 해서 나왔는데요. 일단 5,200만 원이고 일단 프레스티지 가격은 5,700만 원입니다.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Exclusive 5,200만 원, 그 다음에 프레스티지 가격 5,700만 원, 500만 원 정도 차이가 있네요. 이렇게 이제 두 가지 모델에서 나옵니다. 나오고 확정이 됐습니다. 확정이 됐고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품목은 뭐 여러분들 다들 아시다시피 뭐 EGMP 순수 전기차 플랫폼이 현대차에 탑재가 됐고요. 이 순수 플랫폼 EGMP 안에 중요한 그 일체형 P 시스템, 이것도 뭐 차후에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은 P 시스템이 되어 있고 기본적으로 후륜 구동 모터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옵션이 추가가 되면 전륜, 그러니까 앞에도 장착이 되면서 사륜 옵션 선택 가능할 것 같습니다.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뭐 기본적으로 우리 전기차들은 감속기, 인버터 이런 것들은 다 들어갑니다. 다 들어가고, 그 다음에 배터리는 당연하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이제 테슬라 모델 Y에 이제 히트 펌프가 처음으로 이제 적용이 됐죠. 히트 펌프가 이제 장착이 됐는데, 저희 아이오닉 5에서는 이번에 전기차, 순수 전기차에 히트 펌프가 기본적으로 일단 들어갑니다. 그래서 히트 펌프, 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히트 펌프 기술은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가 거의 뭐 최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기술은 당연히 현대차에서 들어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배터리 히팅 시스템, 그 다음에 이제 실외에 우리가 전기를 쓸 수 있는 V2L, 여러분들 뭐 유튜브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예. 실내 V2L, 이것도 제가 P 시스템과 같이 나중에 또 한번 영상을 올려서 설명을 자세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기본적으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뭐 나머지 것들은 쭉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능형 안전기술에서 전방 충돌 방지 보조, 뭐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지능형 속도 제한 보조, 뭐 이런 것들은 HDA2 기능입니다. 그래서 아이오닉 5의 HDA3 기능이 아니고 2 기능이 장착됐다. 지난번 보시면 이제 제네시스 GV70 제 그때 영상 올려드릴 때 HDA2 기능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뭐 요 부분에 대해서 일단 그대로 적용이 됐고 한 단계 업그레이드는 크게 안 됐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smart cruise control, 예, 이거는 뭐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겠죠? 예, 들어가고 고속도로 주행 보조, 그 다음에 GV70에서 나왔던 후석 승객 알림, 어드밴스드 후석 승객 알림, 요거 이제 세계 최초로 GV70에 적용됐다는 것도 이번에 아이오닉5에 적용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6개의 에어백 시스템, 예, 그 다음에 어드밴스드 에어백, 뭐 여러 가지 쭉 나옵니다. 뭐 복잡하게 쭉 설명드릴 필요는 없고요. 뭐 다중 충돌 방지 자동 제어 시스템, 뭐 이런 것들도 기본적으로 다 들어갔습니다. 들어갔고, 그 다음에 이제 19인치, 예, 알로이 휠이 들어갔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미쉐린 타이어, 예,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 LED 헤드램프. 자, LED 헤드램프, 이런 부분들도 MFR 타입으로 이제 적용이 됐다는 것이고, 뭐 나머지 뭐 리어 스포일러, 뭐 그리고 auto flush door handle, 뭐 여러 가지가 쭉 있습니다. 뭐 자세한 내용은 지금 확대해서 기본적인 서류를 확대해서 올려드릴 테니까 그거 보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중 접합 유리 뭐 이런 것들도 지난번 GV70에서 다 설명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올렸던 뭐 유니버설 아일랜드, 중앙 콘솔 박스 뭐 이런 부분들도 말씀을 드리겠고요. 추가적으로 좀 말씀 못 드린 부분이 있는데 요거는 다음 영상에서 제가 좀 자세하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뭐 사진을 이제 아이오닉5 사진을 갖다 놓고 거기에서 이제 뭐 이렇게 설명을 이렇게 많이 하고들 계시는데 저희들은 팩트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3월 초에 진짜 아이오닉5를 갖다 놓고 실내하고 여러 가지 어떤 기능들, 신기술 적용부터 해서 실내하고 버튼들부터 해서 싹 다 직접 차를 갖다 놓고 사진만이 아니고 직접 갖다 놓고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뭐 여러 가지 뭐 시트, 뭐 인조가죽 들어가네요. 예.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뭐 전동 시트가 탑재되어 있다. 뭐 편의시설 뭐 쭉 나와 있습니다. 인포테인먼트는 12.3인치, 예, 12.3인치 내비게이션이, 예, 장착이 되었다. 뭐 이런 부분입니다. 그리고 요번에 그 AR 그 후드, 예, 헤드업 디스플레이죠. 44인치가 뭐 적용된다 하는데 뭐 그런 부분들도 아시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5,700만 원짜리, 예, 5,700, 500만 원 더 높인 프레스티지. 이 부분은 기본적인 옵션은 다, 기본적인 사양은 다 들어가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조금 추가가 되는 부분이 중요하겠죠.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지능형 안전기술이 또 들어가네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안전 하차 보조, 뭐 스마트 크루즈 이런 거 다 똑같고 고속도로 주행 보조 2, 예, 고속도로 주행 보조 2가 들어갑니다. 이게 이제 HDA2죠. 그리고 외관상 예, full LED 램프, 헤드램프, 뭐 projection 타입이다, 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500만 원 높은 예, 프레스티지 옵션은 요거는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19인치가 아니고 20인치 휠과 미쉐린 타이어가 들어간다는 점, 예, 아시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장 시트는 인조 가죽이 아니고 이번에는 천연 가죽으로 들어갑니다. 천연 가죽 5,700만짜리는 천연 가죽 시트가 장착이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운전석 쪽에 드디어 제가 지난번 미래의 어떤 영상 올려드릴 때 나왔던 예, relaxation, 이제 이렇게 다섯 가지 기능 말씀드렸죠. 예, 이렇게 다섯 가지 기능 중에 아이오닉5에 몇 가지가 적용된다고 말씀 분명히 드렸습니다. 영상에서. 그 중에서 첫 번째가 Easy Access 모드, 그 다음 두 번째가 자율주행 모드, 세 번째가 커뮤니케이션 모드, 그 다음에 네 번째가 뭡니까? Relaxation 모드, 그 다음 다섯 번째가 카고 모드. 이렇게 다섯 가지를 앞으로 곧 조만간 나온다 했는데 지금 여기에 500만원 옵션 사양에 들어가는 더 추가된 부분이 500만원 더 내면은 결국 500만원을 더 추가를 하면은 운전석 relaxation comfort 시트, relaxation 쉽게 말해서 뭡니까? 시트에서 이제 여러 가지 어떤 마사지 기능, 예, 그 영상 보시면 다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그 여름에는 통풍이 가는 통풍 시트가 되고요. 겨울에는 열선 시트가 되겠고, 그 다음에 마사지 기능까지도 갖출 수 있는 요 기능이 이제 relaxation 모드입니다. Relaxation 모드니까 요 relaxation comfort 시트가 운전석에 적용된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동승석 8way 전동 시트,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뭐 쭉 나와 있습니다. 뭐 leg rest, leg rest는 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다리, 예, 다리 받침대 이런 것들이 이제 조수석 운전석에도 있습니다. Leg 시스템은 다 되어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보시면은 뭐 ambient mood lamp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편의 인포테인먼트 부분에 이제 head-up display, 그냥 여기는 지금 헤드업 디스플레이만 지금 되어 있습니다. 몇 인치는 정확하게 안 나와 있고요. 근데 아마 44인치가 적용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요거는 이제 3월 초에 직접 차를 갖다 놓고 설명드릴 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스마트폰 무선 충전, 뭐 여러 가지 뭐 기타 등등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뭐 특별한 그다음에 solar roof가 있네요. 예. Solar roof가 있는데 이게 지금 제가 이제 알고 있는 정보로는 이제 solar roof 형식은 이제 태양광이죠. 햇빛을 받으면은 전기 충전이 햇빛을 받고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 전기차 타고 다니시는데 좀 더 큰 효과를 발휘하는 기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은 자세하게 다음 영상에서 제가 추가되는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온라인 공개됐던 부분들에 대해서 아이오닉이 너무 아이오닉5 너무 자세하게 우리 현대자동차 본사에서 자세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난번 제네시스 G70은 그냥 자동차가 달리는 그 가운데서 실내 잠깐 비춰주고 외형 디자인 쪽하고 뭐 그렇게 간단하게 끝났죠. 그래서 자세하게 알 수 있는 그런 부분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아이오닉5는 전기차다 보니까, 그리고 순수 전기차다 보니까 현대차에서 만들었던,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달리는 영상보다는 그 기능과 어떤 적재적소 어떤 실내 공간, 어떤 것들이 탑재됐다, 이런 게 최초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런 부분에 심혈을 기울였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시간을 많이 할애했다. 그래서 내용들이 많이 쏟아져 나와버렸습니다. 그래서 좀 부족한 부분, 좀 보충해야 될 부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만 좀 더 보충해서 영상 오늘 중으로 또 올릴 겁니다. 그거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나머지 부분들은 이제 사양 선택 품목이 있죠. 뒷부분에 보면 선택 부분인데, 뭐 선택 부분은 자세하게 뭐 컴포트 1, 컴포트 2 뭐 이렇게 나와 있고요. 뭐 나머지 쭉 있습니다. 파킹 어시스트, 그 다음에 디지털 사이드 미러. 요거 이번에 이제 카메라 사이드 미러가 이제 디지털 카메라가 장착이 되죠. 요것도 이제 이번에 2019년도죠. 예, 재작년 2년 전에 현대모비스에서 개발한 기술입니다. 아, 당연히 개발한 기술이고, 여기에 이번에 아이오닉5에 최초로 장착이 탑재가 됐다는 거. 뭐 이런 부분들도 제가 오늘 영상에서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정도의 각도고 사각지대가 어느 정도까지 해소가 되고, 각도는 일반 사이드미러와 카메라, 요번에 탑재된 카메라 사이드미러하고 어떻게 차이점이 있는지, 그 어느 정도의 각도, 예, 화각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리는 게 오늘 영상 올라갑니다. 그 부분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색깔도 있고 한데, 뭐 일단은 기본적으로 일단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고, 여러 가지 미니 냉장고도 있네요. 예, 미니 냉장고도 차 안에 탑재가 있다. 실내 공간이 그만큼 넓어졌으니까 미니 냉장고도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고, 미니 공기청정기도 있습니다. 컵 홀더형으로 미니 공기청정기 장착이 되어 있다라는 거. 항상 그 실내를 이제 우리가 이제 집처럼 거주 공간처럼 생활 공간으로, 예, 거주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게 이번 아이오닉 5의 일단 목표입니다. 목표고, 그 다음에 에어매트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
예, multi tray도 예, 선택 품목에 예, customizing 품목에 예, 들어가네요. 그 다음에 실내 테이블. 실내 테이블이 운전석과 조수석에 선택 예, 사항에 또 들어가네요. 예, customizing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캠핑 트렁크, 이번에는 차박하기 좀 좋은 구조로 나왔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캠핑 트렁크도 일단 되고요. 그 다음에 예, 뭐 이렇게 LED tailgate lamp, tailgate 쪽에 LED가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대략적으로 보시면 되고, 자세한 부분은 일단 이 문서, 서류를 가지고 확대해서 이렇게 보여드릴 테니까 시청자 여러분들 참고로 해 주시기 바랍니다. 뭐 간단하게 설명 좀 드리도록 했습니다. 했고, 오늘 새롭게 어제 그 최초로 공개된 온라인 공개된 영상을 보면서 부족한 부분만 제가 오늘 영상을 좀 올려드릴까 싶습니다. 그 부족한 부분만 좀 보충해서 올린데도 엄청나게 시간이 좀 길더라고요. 왜? 뭐 말씀드릴 내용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오늘 영상 올라오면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 저는 뭐 현대자동차 관계사에 있는 사람으로서 가급적이면 최신 정보를 좀 알려드리고, 또 가까이 다가올 미래 신기술 이런 것들도 많이 해드릴 예정입니다. 아이오닉5 기대해 주시고, 다음 달에 있을 또 기아차, 그죠? CV 뭐 이런 부분들 있고, 또 아이오닉5 4월달 출시되기 전까지 여러 가지 어떤 정보나 이런 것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면은 알림 설정까지 해놓으시면은 빨리 최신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현대봉카TV였습니다.